빠르게 변화하는 섬유시장. 이제는 단순한 원단이 아닌 최첨단 과학으로 탄생한 기능성 제품들이 세계 섬유시장을 접수하고 있는데, 섬유 가공 기기를 생산하며 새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기업이 있다. 남다른 기술력과 서비스를 통해 글로벌 기업으로 나아가고 있는 이화글로텍이다. 우리 생활에서 빼놓을 수 없는 세 가지, 바로 의식주인데요. 그중에서도 옷은 외부로부터 몸을 보호할 수 있는 인류 최고의 발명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과거에는 의복이 그저 체온을 유지하는 수단이었다면 이제는 과학을 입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방호, 방염, 속건 등 다양한 기능을 갖춘 원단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능성 원단의 생산을 가능케 한 대한민국 대표 섬유 가공기기 전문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57년의 역사를 가진 텐터기기 전문회사 이화글로텍인데요. 한국 섬유산업 발전의 1등 공신으로 세계를 향해 도약해가는 이들의 노력을 살펴보겠습니다. 염색공단이 밀집해 있는 반월공단. 이화글로텍의 엄태일 팀장이 염색 가공업체 중 국내 최고를 달리는 한 업체를 찾았다.
이 공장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설치 시운전을 하고 한 4개월 정도 지난 공장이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4개월 동안 잘 사용하시면서 특별한 문제는 없었는지, 저희가 이제 큰 문제로 AS가 접수된 건 없었거든요. 그래서 잘 사용하고 계신지 공장 책임자하고 미팅 좀 하려고 방문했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더우신데 얼음물이 하셨네.
지난 봄 추가로 판매한 텐터 기기를 살피러 온 길.
더우신데 오셨네.
15년째 거래를 이어오고 있는 이 업체에서는 총 6대의 제품을 구입해서 사용하고 있다. 60년 가까이 섬유업에 종사하면서 국내 최고의 염색 가공업체로 떠오른 이 업체는 그렇다 보니 텐터 기기의 선택에 있어서도 까다로울 수밖에 없었다는데, 이들이 이화글로텍의 제품을 선택하게 된 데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
우리가 이게 3월 달에 들어왔어요. 3월 달에. 이제 논 지가 한 4개월밖에 안 됐어요. 저희가 이제 기계를 오래 쓰다 보면은, 문제가 뭐냐면은 에너지를 많이 소모해요. 요새는 에너지가 아주 관건이거든요. 워낙 고단가라다 보니까 생산을 이게 같은 저거라도 올리기 위해서 바꾼 거죠.
섬유의 품질을 좌우하는 텐터 기기. 좋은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선 열과 바람을 얼마나 잘 조절하느냐가 관건인데, 작은 편차로 생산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이화글로텍의 제품은 고객사의 마음을 끌기에 충분했다.
저희가 원하는 게 온도가 195도다 하면은 일정하게 온도가 고르게 전달이 돼야지, 안 그러면은 편차가 생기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그 파이널에서 가공할 때 이런 데 보면 중량 때문에 애를 먹어요. 근데 퀄리티라든가 이런 것들이 떨어지죠. 차이가 나게 되면은 안 되거든요. 이게 생명이거든요. 예.
이화글로텍 제품은 그 점에 있어서는 괜찮은 거예요?
그렇죠. 이제 저희가 이제 <laughs> 이 업체에서는 그래도 큰 규모를 갖고 있는데 이제 모든 거를 이제 이화기계 쪽으로 이제 바꾸는 게 우선적으로 그거죠.
텐터 가공이란 열풍을 순환시켜 최종 목적에 적합하게 섬유를 가공하는 것을 말하는데, 의류용 섬유는 물론 자동차, 산업용으로 사용되는 특수 섬유 제품도 이 기기를 통해 생산된다. 특히 이화글로텍의 텐터 기기는 타사 제품에 비해 생산성이 높고 원단 고유의 특성을 잘 살려 국내외 섬유업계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다.
텐타라는 게 최종 마지막 공정, 그러니까 제품의 품질을 결정짓는 이제 마지막 제품을 만드는 과정이죠. 그러니까 이제 섬유를 건조하고, 그 다음에 형태를 안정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섬유의 특별한 어떤 기능들을 부여하기 위해서 가공하는 그런 기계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게 이제 거기서 이제 제품이 돼 가지고 나오면은 거의 최종 제품의 성격을 결정짓는 이제 그 정도로 이제 중요한 기계라고 보시면 되죠.
충남 당진에 위치한 이화글로텍. 섬유산업의 불모지나 다름없던 대한민국에서 텐터기기 제조에만 매달려온 지 57년째. 이화글로텍은 독자적인 기술력과 오랜 노하우를 바탕으로 업계 최고의 자리를 거머쥐었다.
저는 이제 지난 1957년도에 창립된 이래 올해 이제 57주년이 되는데요. 57년간 오로지 이제 그 텐타라고 하는 섬유 열처리기라고 하죠. 단일 품목으로만 해서 쭉 그 생산을 좀 해왔고요.
총 길이 42m, 폭 4m, 약 5천여 가지 부품으로 만들어지는 텐터 기기는 원단을 일정한 조건으로 투입하는 원단 도입부와 건조 과정에서 필요한 만큼 원단을 공급하는 overfeed, 열풍 제어를 통해 원단의 특성을 구현해내는 체임버 등의 부분으로 구성된다.
그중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열풍 처리. 섬유의 종류에 따라 가해지는 풍량, 배기, 가공 온도, 가공 시간이 달라지는데 57년간 쌓아온 기술력을 통해 생산성을 높이며 품질을 향상시킬 수 있었다.
균일한 온도를 가지고 있는 바람을 어떻게 만들어서 그 안에서 순환을 시키느냐. 그게 이제 제일 중요한 기술로 보시면 되죠.
고집스럽게 텐터기기 개발에만 매달려온 세월. 이화글로텍은 2004년 부설연구소를 설립하고 열풍 시스템 등 텐터기기 관련 핵심 기술 분야의 특허를 취득하며 그 공로를 인정받아 대통령 표창을 받기도 했다. 섬유 제품의 종류와 가공법에 따라 공정이 달라지는 까다로운 작업 때문에 분석이 끝나면 새로운 도면 작업에 들어간다. 도면 작업 후에는 텐터기기 조립에 필요한 부품 제조에 들어가는데 공장 내에 설치된 자동화 기기를 통해 텐터 기기에 사용되는 부품의 60%를 자체 생산, 고객사별로 제품 특성에 적합한 맞춤 텐터 기기를 만들어내고 있다. 자동화 기기를 통해 만들어진 각각의 부품은 다시 한번 세밀한 가공을 거치게 되는데 미세한 차이가 섬유의 품질을 좌우하는 만큼 작은 부품 하나를 만드는데도 신중함이 더해진다. 이렇게 만들어진 부품은 퍼즐을 맞추듯 도면에 맞춰 조립 공정에 들어가는데 섬세함을 요구하는 작업인 만큼 모든 작업이 수작업으로 이루어진다. 부품 배치 작업이 끝나면 가장 중요한 전기 배선 작업에 들어간다. 이화글로텍에서 생산되는 모든 텐터 기기는 고객사가 취급하는 섬유의 특성에 맞춰 온도나 바람의 세기 등을 간편하게 조절할 수 있게 만들어진다. 규모가 큰 만큼 제품 한 대를 생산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한 달 남짓. 각각 만들어진 텐터 기기는 설치하는 데도 한 달이 걸리는데 모든 설비가 마무리되면 일주일간의 테스트를 거치게 된다.
기본적인 이제 기계공학이라든가 금속공학, 전기, 전자공학, 나아가서는 이제 열공학, 공기역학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이런 커다란 이 제품 안에 녹아들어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웬만한 중소기업에서는 이런 부분들의 오래된 그런 기술적으로 축적된 그런 노하우라든가 이런 부분들 경험 이런 부분 없이는 사실 함부로 쉽게 이렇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은 아니죠.
며칠 후
이게 우리가 처음 이제 컨택하고 진행한 게 거의 한 1년 가까이 됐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좀 일반 코팅 라인하고는 조금 다르게 이제 조그만한 장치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이제 이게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overfeeder부터 이제 냉각 쓰든 이제 two stage unwinder를 쓰든 어쨌든 rewind는 unwind 쪽은 브레이크를 쓰고.
연구실에선 최근 수주한 제품에 대한 회의가 열렸다. 원단의 특성에 따라 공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회의 내내 긴장감이 흐르는데 텐트 제작에 있어 가장 중요한 작업인 만큼 정병식 대표도 함께한다. 텐트 기기 생산에 평생을 바친 정 대표. 사업 초기 직접 설계 도면을 작성할 정도로 열정적이었던 그는 여전히 현장을 지키며 제품에 자신만의 노하우를 담아내고 있다.
늘 생각하는 것이지만 현장에서 현품이 또 돌아가는 과정, 만들어지는 과정 그런 걸 봄으로 인해서 또 느껴지는 게 있어요. 어? 어떻게 보완을 하면은 좀 더 잘할 수 있겠다. 이런 것을 앉아서 생각하는 것보다 현장에서 움직임을 보고 생각할 때에 좀 더 효과적일 수 있어요.
80을 바라보는 나이에도 여전히 현장을 누비는 모습. 그가 열정만큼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직원들과의 소통인데 가장 가까운 곳에서 직원들의 목소리를 들으며 이화글로텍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고 있다.
저희 회장님도 그렇고 모든 회사 방침이 모든 공정의 기본과 원칙을 지키는 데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회장님이 순시를 하면서 기본이 지켜지고 있는가, 어떤 점이 어려운 점이 있는가, 또 어느 공정에서 개선할 점이 있는가, 그걸 오랜 경험으로 지적을 해주시고 조언을 해주십니다. 거기에 대해서 제가 상당히 회장님과 가깝게 하면서 그걸 배우고 익히고 있습니다.
수십 년의 세월 동안 텐트 기기만을 생산하며 중견 기업으로 자리 잡은 이화글로텍. 열정이 있는 한 이들의 성공은 현재 진행형이다.
뭐 저도 이제 지금 나이가 80 이제 다 앞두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언제까지 제가 할 수 있다 없다 그것은 미리 정해놓고 하진 않아요. 할 수 있는 한 그 순간까지 한다. 이것이 내 목표입니다. 예.
80이 가까운 나이에도 현장을 떠나지 않는 정병식 대표의 모습이 참 인상적입니다. 사양산업으로 인식되어 온 섬유산업을 60년 가까이 고집하며 외길 인생을 걸어온 데는 남다른 자신감이 있었다고 합니다. 남들에게는 위기의 순간을 기회로 삼고 세계 시장을 사로잡은 이화글로텍. 자, 이들의 성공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지난 6월 한중 수교 22주년을 앞두고 일본의 한 국영방송에서 당진 공장을 찾았다. 중국에 법인을 설립하고 16년째 활발한 무역을 이어오고 있는 이화글로텍의 사례를 취재하기 위해서라는데,
この度はこちらイファグローテックを取材に来ました。理由はですね、元気な韓国の中小企業、中堅企業を探していまして、特に中国への輸出で好調な企業を探していたところ、こちらの会社の情報を得まして、お邪魔することになりました。
텐터기기 분야에 있어 국내 최대 업체인 이화글로텍은 중국 시장에 가장 많은 텐터기기를 수출한 업체. 일본의 방송사에서는 작업 현장과 생산 제품을 살펴보며 이들의 수출 비결을 카메라에 담았다.
初めて工場の中を案内していただいてですね、一つ一つ小さな部品から、職人さんたちが細かい作業で、部品を一つ一つ作っているのを見ました。そういったところが他の会社との差別化で、好調を維持しているんだなというのを感じました。日本の視聴者もですね、韓国の企業に対して、韓国の経済に対しては関心が高いので、うまく伝えられたらいいなと思っています。
こんばんは。
こんばんは。
国際報道2014です。
布を熱加工する 大型の機械を製造しています。
한중 교류가 활성화되고 있는 요즘 양국의 교류는 일본 내에서도 큰 관심사. 이날 촬영한 내용은 일본 뉴스 프로그램을 통해 한국과 중국의 국제 교류에 대한 내용으로 보도됐다.
年間の売り 上げは50 億円に上ります。
저희가 경쟁력은 그만큼 높아지는 건 사실이에요.
글로벌 기업으로 거듭나기 위해 20년 넘게 국제 전시회를 찾고 있는 이화글로텍. 지난 6월에 참가한 샹하이 전시회는 섬유기계 분야의 가장 큰 전시회인데, 행사장을 찾은 해외 기업들은 깔끔한 디자인에 생산성을 높인 제품에 큰 관심을 보였다.
국내에선 이미 최고의 자리에 오른 이화글로텍.
따라가면 특별하게 하자가 없더라도 주기적으로 좀 인사를
이제는 해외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1981년 방글라데시 첫 수출을 시작으로 현재 미국, 중국, 폴란드, 이란, 터키 등 40여 개국에 텐터 기기를 수출하며 세계 속의 기업으로 떠오르고 있다. 중국과 인도, 미주에는 자체 법인을 설립해 제품 판매 및 사후관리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다.
저희 회사는 1957년 창립 이래로 지금까지 40여 개국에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미주 그리고 중국 그리고 인도는 저희 자체 법인을 통해서 판매를 진행하고 나머지 국가는 저희 대리점을 통해서 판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내 기업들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만들어진 경기 테크노파크. 이화글로텍과 미팅을 위해 멀리 이란에서 바이어가 이곳을 방문했다. 이화글로텍의 명성은 중동에서도 높아지고 있는 추세. 높은 열 효율과 고품질의 섬유를 생산할 수 있다는 점이 세계 바이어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There is a very good representative in Iran, in our country. So we preferred to come to Korea and have a very friendly discussion about to select of these machines. We are very hopeful if regarding the price-wise we get a good negotiation, then we will have these machines by ourselves and we will decide to buy these machines from this company.
현재 지금 설비 자체가 가동을 못하는 이유가 지금 현재 비상 스위치하고 여러 가지 limit가 지금 현재 기계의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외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만큼 원활한 사후관리 서비스를 위한 노력도 이루어지고 있는데 24시간 쉬지 않고 응대하는 전화 서비스와 원격 조정 AS를 실시하는 한편 찾아가는 서비스를 통해 고객사의 원활한 업무를 돕고 있다.
시장은 대단히 큽니다. 근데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그 성장을 할 수도 있고 또 도태될 수도 있고, 문제는 이 주어진 조건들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하는 데에 그 핵심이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뿐만 아니라 기술 개발을 위한 노력도 쉬지 않고 있다. 새로운 제품을 수주할 때마다 한국생산기술연구원의 자문을 받아 최적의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 주력하고 있다. 섬유가 가진 특성을 그대로 살리며 가공을 하는 것이 관건. 특수 섬유를 분석한 데이터를 토대로 온도, 바람, 가공법 등을 조절해 100% 맞춤 기기를 생산하고 있다.
그 유럽 쪽은 아무래도 좀 경쟁력을 좀 가져가기 위해서는 좀 많이 좀 신경을 좀 써야 될 부분들이고, 그래서 각별히 저희가 좀 이번에 생산연구소에서 좀 많은 좀 관심을 좀 가져주셔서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생기원은 이 그 업체 파트너십 기업을 구축을 해서 그 파트너십 기업들이 그 기술 개발에 어려운 점이 있을 경우 저희 생기원에 와서 여러 가지 일들을 이제 같이 풀어 나가고 있습니다.
한국생산기술연구원과 기술협약을 체결하고 연구원의 도움을 받아 텐터 기기를 생산한 지도 20년째. 업그레이드된 제품을 선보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이화글로텍의 텐터 기기는 연구원에서도 인정한 제품. 이곳을 찾는 섬유회사들은 이화글로텍의 장비를 이용해 섬유 제조에 필요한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다.
저희 중소기업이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이 기술적인 그 한계가 사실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인적인 부분들이요. 그것을 이제 축소시킬 수 있는 곳이 바로 이곳이고, 여기서 이제 뭐 수십, 수백 명의 박사급의 연구원들이 있기 때문에 나아가서 이제 학교하고 연관이 돼서 자연스럽게 이 우수 인재가 우리와 같은 중소기업에 자연스럽게 흘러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체계를 만드는 거, 그런 것이 그런 측면에서 봐서도 이러한 이 활동들이 더 보다 효과적이고 더 활발하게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며칠 후 신입사원들이 안산의 한 섬유 공장을 찾았다. 이화글로텍에서는 한 달에 한 번 거래처를 순회하며 직원들을 위한 현장 교육을 실시하고 있는데, 이러한 교육을 통해 텐터 기기에 대한 전 직원의 이해를 높이고 있다. 관련 부서가 아니더라도 회사에서 생산하는 기기의 작동 원리를 알아야 업무의 효율을 높일 수 있다는 것이 이화글로텍의 생각이다.
저는 사실 사무실에서만 도면하고 사진을 보면서 기계를 접했었는데요. 실제로 와서 기계를 보면서 교육을 들어보니까 더 이해력도 빨라지고 우리 기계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잘 알게 된 것 같아요.
네, 직접 현장에 와서 이렇게 저희 기계뿐만 아니라 다른 전체적인 그 공정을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이제 너무나 좋았고요.
현장 교육뿐만 아니라 사내 동아리를 통한 기술 교육, 직장인으로서 갖춰야 할 기본 예절 교육을 실시하며 글로벌 기업으로 나아가기 위해 박차를 가하고 있다.
지금 시대가 시대다 보니까, 우리가 작은 어떤 지역사회에서 경쟁하는 것이 아니고 세계 시장에 나가서 그 유수한 일류 업체들과 경쟁을 해서 이겨야 산다는 이런 절대절명의 그 요건이 주어졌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모든 수반되는 모든 교육은 하나하나 빼놓을 수 없이 다 교육은 우리가 교육 과정을 거쳐서 그걸 채워가고 있습니다.
의식주 중에 하나를 책임지고 있다는 자부심 하나로 57년 외길 인생을 걸어온 텐터기기 전문기업 이화글로텍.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내일을 향해 나아가는 이들이 있는 한 대한민국 섬유산업의 미래는 밝다. 신뢰는 유리 거울과 같아서 한번 금이 가면 원래대로 하나가 될 수 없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기업을 경영하는 데 있어서도 신뢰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말일 텐데요. 신뢰를 최고의 가치로 삼고 현장 교육, 기술 교육, 예절 교육을 통해서 고객사의 만족도를 높이고 있는 이화글로텍. 현재 성과보다 미래 가치를 생각하며 고객사와 함께 성장해가는 그들의 미래가 정말 기대됩니다.